오늘은 건강식 과자인 아마씨 cracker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아마씨 이백 그램을 믹서기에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적당히 이렇게, 어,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물 백 밀리리터를, 어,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이 대 일 비율로 아마씨가 이백 그램이면 물은 백 그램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식감을 위해서 갈지 않은 아마씨를 좀 섞도록 하겠습니다. 뭐 숟가락 갖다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제 양념을 넣을 건데요. 소금, 파프리카 가루, 양파 가루, 마늘 가루, 후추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섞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양념 넣으실 때 뭐 양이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자기 입맛대로 넣고 싶은 거 더 넣고 빼고 싶은 거 빼서 본인 입맛에 맞춰서, 어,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 반죽을 펴줄 건데요. 이제 반죽을 두껍게 펴면 그래놀라바 같이 좀 쫄깃한 식감을 만들어 내줄 수도 있고, 얇게 펴주시면 과자같이 바삭한 식감을 만들 수 있는데요. 본인 취향에 맞춰서, 어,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바삭한 걸 좋아하니 얇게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븐 용기에 올려주신 다음에 오븐에, 어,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십 분 정도 구울 건데요. 이것 또한 오래 구우시면 좀 더 바삭하게 되고 짧게 구우시면 좀 쫄깃하게 되는데, 오 분에 한 번씩 이게 잘 구워지고 있나 체크해 주신 다음에 본인 입맛에 맞춰서 시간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참고로 이십오 분 구웠습니다. 자, 이렇게 커팅이 끝났는데 저번에 만들어 봤던 어니언 딥 소스에다가 함께 곁들여 드시면, 어, 좋습니다. 이렇게 또 꿀이나 메이플 시럽과 같이 곁들여 드실 수도 있고, 집에서 만들어 보기 정말 간단한 레시피고, 음, 몸에도 좋습니다. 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